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황태포 껍질? 슬진의 제빵소. 카스테라 커스터드는 다 나갔대요. 제일 인기 메뉴인가 봐요. 예생이 시커먼 거 생각나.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맛있다, 이거.
크림치즈 찐빵.
이게 내 스타일.
뭐야, 생크림 찐빵. 하지만 난 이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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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한 조각만 먹겠습니다. PT쌤 죄송합니다.
오늘도 사과.
<laughs> 맛있어.
속새우.
크림치즈 맛 진짜 맛있다.
응. 우린 이렇게 나눠 먹어.
<laughs>
먹자.
크림치즈가 더 나아? 누나야. 눈이 내린다. 오예. 엿술 주셨어요. <laughs> 저 못 먹는데 언니 먹을래? 여러분 너무 예뻐요. 실제로 보는 거랑 카메라로 보는 거랑 너무 다르다. 아, 원래 여기 내려갈 수가 아, 그러네. 원래 내려갈 수가 있구나.
여기 다 걸었는데.
엄마가 춥다고 이거 해주셨어요. 너무 추워요. 근데 너무 예뻐요.
지질학자를 한다고?
<laughs> 아, 망했어.
지질학자 힘들어. 예쁘다. 아, 미국에는 비아그라, 한국에는 비아그라가 아니고 엿먹으라.
어, 어이없어.
<laughs>
어휴, 딱 2kg네.
눈이 와요. 밤에 걸을라 그랬는데 <laughs> 못 걷겠다. 이렇게 눈 계속 오면은. 여기 소노벨 리조트에 왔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 그리고 여기가 거실. 바다뷰 방인데 너무 예쁘다. 지금 바다 진짜 예쁘다. 근데 수영장 view. <laughs> 그리고 여기가 침대방이에요. 이렇게 two bed가 있고 이쪽에 화장실. 화장실 인테리어도 너무 괜찮은데? 여기 안쪽 방 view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피할 수 없는 수영장 view를 넘어서 바다 view가 보입니다. 좋아, 여기서 자야지. 저녁으로는 광어회를 먹을 겁니다. 그리고 치킨! 난 못 먹지만. 고추냉이. 그냥 밥이랑.
그러려고 버스 간 거지 뭐. 거기도 그러더라고, 보니까. 짱.
밤사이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밖에 나가서 산책하려고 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바닷가에 눈이 쌓였을 줄 알았는데 눈이 안 쌓였어요. <laughs> 파도가 다 휩쓸고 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눈이 쌓였는데. 근데 오늘 하늘이 맑다. 추워. <laughs> 어제 채석강 갔었는데 그 아래 내려가는 거 못 내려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이 돌 이렇게 쭉 따라서 가면 저기가 어제 갔던 거기래요.
이따 점심에 빵집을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겁니다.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일말의 제빵소에 왔습니다. 이게 시그니처 메뉴래요. 변산 소금빵. 변산이 소금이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몽블랑. 이게 시그니처래요. 일단 하나 먹어보자. 여러분, 실내 완전 예뻐요. 이거 봐요. 여기 이렇게 거울도 있어요. 제일 예쁘게. 짜란! 저희는 플레이팅을 했습니다. 다 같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laughs> 다 같이 이걸 남기겠다고.
맛있어.
진짜 맛있다.
댕댕 초등이 되면 좋.
근데 여기가 진짜 뭔가 그 겉이 바삭한 느낌이 있어.
음. 어, 또 찐다.
자꾸 현관
자, 그러면 빵의 순위를 매기자면, 근데 나 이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이거.
나도. 나도.
그지?
음.
사라다 빵?
나도, 나도.
응. 그 다음에 소금빵, 나는 개인적으로.
어, 나도.
그지?
지금 이견이 없어.
그 다음이 이거 소세지 들어가 있는, 엄마가 지금 반 먹은 이거 소세지 들어가 있는 빵이 맛있는 것 같고.
한 입 먹어버린.
근데 아침이라 그런가?
그럴지도 몰라. 좀 짬빵을.
그치. 그리고 마지막이 스콘. 스콘은 그냥 막, 그냥.
스콘은 언제 뭘 해도 맛이 없어.
<laughs> 소신 발언. 저는 아닙니다. 저는 스콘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 아빠의 소신 발언이었고요. <laughs> 마지막 남은 제 최애 픽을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클이 있네? 피클 내가 한 입 씹었어, 언니, 근데. <laughs>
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Everybody's sleeping.